안녕하세요. 부경독TV입니다. 이번 영상은 인천광역시 강화군 동검리에 위치한 단독주택 물건입니다. 경매 종류로는 임의경매이고 토지면적은 199.35평이고 건물 면적은 63.21평입니다. 감정가는 4억 9,540만 5,500원이고 최저가는 2억 4,274만 9천원이며 현재 진행 중인 물건입니다. 감정평가 현황으로는 뒷대마을 북동측 근거리에 위치하며 주위 일대는 단독주택, 전답 등의 농경지, 임야 등으로 형성된 지역으로 주위 환경은 보통인 편입니다. 본건까지 차량의 접근이 가능하고 인근의 버스 정류소 등이 소재하나 외곽 지역에 위치하여 제반교통 여건은 다소 불편한 편입니다. 부정형의 토지로서 완경사지이며 현황 단독주택 건물의 부지 등으로 이용 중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 콘크리트 지붕 2층건으로 외벽은 콘크리트 위 본타일 및 돌붙임 등 마감이며 내벽은 몰타리 벽지 등 마감이고 창호는 샤시창호입니다. 본 물건의 건물 개형도를 살펴보면 1층은 계단이고 2층이 거주 공간이며 면적은 1층은 약 3.7평이고 2층은 약 38.7평인 것으로 확인됩니다. 제시의 건물은 경량철골조 2층 소재 테라스이고 샤시조 등 다용도실인 것으로 확인됩니다.
본 물건은 동검도라는 인천광역시 소재의 섬이며 강화도에서 남쪽 방향에 소재하며 사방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폭이 3에서 4m 정도 되는 도로를 통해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주위 편의시설은 거의 없지만 마치 역사와 전통을 품고 있을 듯한 특별한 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마치 정약전 선생님의 자산어보와 같은 역사적인 서적이 이곳에서 탄생할 것만 같은 입지입니다. 관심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본 물건의 사건 번호는 2024타 경매기며 이미 경매로 나온 물건의 권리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경매 물건 이해를 돕기 위해 채무자와 채권자 그리고 경매 신청자를 소개하겠습니다. 채무자는 이수고 씨이며 근저당권자는 강화구 노후조합이고 임의 경매 신청자는 채권자와 동일한 강화구 노후조합입니다.
자, 본 물건을 본격적으로 권리 분석해보겠습니다. 본 물건은 8년 5월 28일 소유자 이수고 씨가 거래가액 금 1억 5천만 원의 매매 및 소유권 이전을 한 것으로 나옵니다. 특이사항은 소유자 이수고 씨의 본명은 이영우이었는데 개명을 9년 4월 2일 등기명 애인 표시 변경된 것으로 나타납니다. 매매를 했을 당시 인천강화호산업협동조합으로부터 채권 최고액 등 1억 7,280만 원이 근저당 권설정 설정을 한 뒤로 각각 다른 근저당 권설정이 발생된 것으로 보아 채무에 시달린 것으로 보입니다. 특이사항은 채무자는 대부업체는 싫어했나 봅니다. 대부업체 대출 이력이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채무자의 구원투수 같은 존재가 14년과 16년에 3명이 나타났습니만 아쉽게도 강화군 5호도합의 부채를 갚기엔 역부족이었나 봅니다. 그렇습니다. 위 3명은 기부천사로 전락되었습니다. 임의경매 신청자는 24년 1월 4일 채권자인 강화군 5호도합에서 임의경매를 신청해서 경매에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본 물건의 말소기준권리는 11년 7월 6일 채권 최고액 금 2억 9,900만 원이며 근저당권자인 강화군 5호도합입니다. 더 많은 유익한 정보와 실전 팁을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친절히 답변드리겠습니다.